강아지 진짜인 줄 알았네. 아, 근데 이거 좀 예쁜 거 너무 많은데요? 와, 이것도 괜찮다.
안녕하세요. 예, 혹시 지구형 인간이라는 로고 이렇게 스티커 붙어 있는 거 못 보셨어요, 혹시? 아, 지구형 인간이라는 로고 붙인 거 없습니까? 못 보셨죠? 그럼 한번 찾아보세요. 그래갖고 나오면 저한테 좀 알려주실래요? 준규야! 하고 불러주세요.
죄송합니다. 아, 선배님 1층 내려오신 것 같은데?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 이거 뭐 판매도 하는 건가, 이렇게? 재활용한 건가? 아, 여기밖에 없는데, 뭐 숨길 데가? 이거 뒤에 숨겨놨나? 아, 이거 다 찾아. 스티커를 이렇게 쬐끄만 걸로 여기다 이렇게 숨겨놓으면 어떡해. 와, 나 참. 설마 했네, 설마 했어. 이거 이대로 들고 가야 되지. 아, 정말. 그래, 아니, 여기 뭐가 있을 것 같더니만. 아우, 선배님, 저는 틀린 것 같습니다, 선배님. 아.
모르시죠? 혹시 지구형 인간이라고 쓴 스티커 보신 적 있으세요?
아까 이국주 씨 뭐 들고 가시는 거?
에?
아, 좋다 말았네.
진짜?
이번엔 정말 잘 될 줄 알았네.
가져갔으면 연락이 와야 될 거 아니야.
좋다 말았네. 이번엔 정말 예감이
야, 왔다며?
아, 저기 지금 찾았습니다.
좋았는데.
아니, 근데 말을 안 하고 가냐?
예? 아, 무슨 말을 해? 이국주 씨 승리! 아, 이게 요 원단, 요게 플라스틱을 로 녹여서 실을 뽑아가지고 그걸로 만들죠, 이제.
대박이다.
네네네.
요거가 다 지금 이게 플라스틱으로 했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우와.
여기 가면. 이국주 씨한테 저희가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. 어떤 혜택입니까?
자, 혜택 상품
뭔 혜택이야?
상품!
바로
바로!
접니다. 접니다.
어?
이게 진짜
어?
저를 이제 마음껏 활용하실 수.
잠깐만, MC분이시니까 아무래도 그럼 제가 혜택을 좀 뭔가.
아, 그럼 이 사람이 쓰는 쓰레기를 저 사람은 주는 겁니까?
에이, 그거는 혜택이 아니지 않아요?
아, 그런 건 아니지만 저를 만약에 사용하시면 저한테서 발생되는 쓰레기도 이국주 씨 건 맞습니다.
네.
맞잖아.
예, 그건 맞는데.
그럼 이걸 왜 한 거예요? 제가 이게 땀 흘리면서. 가져가세요, 선배님.
<laughs>
선배님, 이거 가져가세요.
아니, 왜요?
우리 집사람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.
나름 도움이 됩니다, 제가.
네.